다 이루어질지니의 전생서사는 왜 유독 가슴이 아팠을까요? 분량도 짧았고 애정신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니의 사랑 이야기에 완전히 몰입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핵심은 램프 안의 대화 장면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니는 수천 년 동안 인간을 타락시켜 왔습니다. 순수한 인간은 없다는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동양의 한 소녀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모든 소원을 타인을 위해서 빌었습니다. 지니에게 소녀는 이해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면서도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앞선 에피소드에서 우리는 많은 타락을 함께 봐왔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탐욕으로 망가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니의 믿음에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작가님은 순수한 인간을 등장시킵니다. 가영의 꿈에서 봤던 전생의 모습으로요. 지니는 묻습니다. 고려에 왜 돌아가고 싶냐고. 보통 가족이 그립다거나 이곳이 힘들다고 하겠죠. 하지만 소녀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봄, 흰 눈, 벚꽃과 매화. 고려에 대한 그리움은 마치 아름다운 시와 같았습니다. 지니는 처음 보는 순수함에 눈을 반짝입니다. 알 수 없는 감정에 가슴을 긁는 지니처럼 우리도 사랑에 빠집니다. 드디어 고려로 함께 떠나던 날, 소녀는 죽습니다. 지니가 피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작가님은 11화 동안 우리가 인간의 타락을 믿도록 서사를 쌓았습니다. 지니와 함께 순수한 인간을 처음 만났고 또 빼앗겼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롤러코스터를 타듯 가슴 절절한 사랑 이야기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전생 서사가 가슴 아팠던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